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AI 개발자를 양성하는 AI 혁신학교 아이펠을 설립하고 운영 중인 모두의연구소 대표 김승일입니다. 모든 사람은 이야기합니다. 주입식 교육은 이제 바뀌어야 된다. 그러나 우리의 교실의 모습은 100년 전이나 지금이나 바뀌지 않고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는 누군가 100년 전부터 이어져 내려온 주입식 교육, 그 교실의 모습을 바꿔야 되지 않을까요? 그래서 모두의연구소가 여기에 도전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말 주입식 교육이라는 굴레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혹자는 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학교와 가장 비슷한 기관이 어디냐 라고 하면은 교도소라고 표현을 하죠. 이게 모든 학생을 모두 같은 기준으로 평가를 하고 모두를 같은 방식으로 학생들을 찍어내기 때문에 나온 말들인 것 같습니다. 그렇게 키워진 학생들은 정해진 답은 잘 찾겠지만 정해지지 않은 답, 우리가 스스로 찾아 나가야 되는 길, 이런 것들을 찾는 것은 굉장히 약해지게 되겠죠. 요즘 인공지능이 굉장히 핫하죠. 혹시 Chat GPT라는 프로그램을 들어보셨나요? 이 Chat GPT라는 프로그램은 우리 아이와 화해하는 법을 알려줘 라고 하면은 어떻게 보면 저보다도 더 좋은 답변을, 솔루션을 제시를 해주고 있어요. 기존의 어떤 프로그램들은 정해진 답을 알려주는 거였어요. 요즘에 개발되는 인공지능 기술 같은 경우에는 정보를 스스로 만들어내요. 그 말은 답이 정해져 있지 않은 그런 어떤 것도 인공지능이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우리의 주입식 교육은 정해진 답만 찾을 수 있게끔 하고 있잖아요. 오히려 인공지능이 사람다운 교육을 받는 느낌인 거고, 사람은 오히려 기계와 같은 교육을 받는 느낌이라고 봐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게 정말로 큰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주입식 교육이라는 굴레에서 벗어날 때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위기의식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다양한 대안학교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제가 2019년도에 프랑스에 있는 에꼴 42라는 대안학교와 아르메니아에 있는 투모라는 대안학교에 다녀왔습니다. 이 두 개의 대안학교는 굉장히 성공한 대안학교입니다. 에꼴 42 같은 경우는 현재 26개국에서 47개의 캠퍼스가 있고요. 투모라는 교육기관은 전 세계에 11개의 캠퍼스가 오픈이 되어 있을 정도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대안학교입니다. 제가 그 두 대안학교를 방문해서 느꼈던 가장 큰 차이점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교실이 굉장히 시끄럽습니다. 학생들이 뛰어다니고 놀고 자유롭게 이야기하고 항상 깔깔거리면서 웃는 그런 교실의 모습인데요. 우리의 교실의 모습은 굉장히 조용하고 선생님만을 바라보는 단방향적인 방식으로 앉아있고 질문이나 어떤 답변 이런 것들이 거의 없는 조용한 교실이죠. 제가 구글에 검색을 해본 적이 있습니다. 교실을 시끄럽게 만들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렇게 검색을 하면 어떻게 나올 것 같나요? 그렇게 검색을 하면은 교실을 시끄럽게 만드는 방법이 나오는 게 아니라 시끄러운 학생들을 어떻게 조용하게 만들까에 대한 검색 결과가 쭉 나와요. 즉, 우리는 학생들을 조용히 시키려고 하는 게 더 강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두 개의 대안학교는 굉장히 큰 차이점이 있습니다. 두 번째 차이점은 지식을 주입식으로 가르쳐주는 강사가 없어요. 에꼴 42에도 투모에도 스스로 지식을 찾아나가고 성장해 나가는 교육 방식을 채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 세계에 굉장히 많은 캠퍼스가 생기고 있으니까 이게 얼마나 성공한 모델이냐는 거죠. 저는 오히려 이렇게 반문하고 싶습니다. 이런 성공적인 대안학교들이 정말로 성공적이었다면 왜 우리의 교실은 바뀌지 않을까요? 이 방식이 정말 좋다면 전 세계의 모든 교실은 이런 방식으로 바뀌었어야 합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거의 대부분의 교실은 예전 100년 전 교실의 모습을 그대로 답습하고 있죠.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성공적인 대안학교들은 모든 학생들에게 맞는 교육 프로그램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자기 주도적이고 열정적인 학생들은 이 대안학교에서 너무너무 재밌게 잘할 수 있지만 일반적인 학생들은 여기에 적응하기가 너무 힘들다고. 그러나 문제는 우리가 자기 주도적이고 열정적인 사람은 몇 명 없다라는 거죠. 저도 포함해서 거의 대부분 우리는 작심삼일형 인간이에요. 그렇게 의지가 나약한 사람들도 교육을 받아야 되겠죠. 이쯤에서 모두의 연구소라는 제가 2015년도에 설립한 교육기관을 말씀드려야 할 것 같아요. 모두의 연구소도 자기 주도적이고 열정적인 사람이 모여서 하고 싶은 연구를 할 수 있는 대안대학원에서 출발을 했습니다. 그리고 연구를 하려면 지식도 필요하기 때문에 강사가 없이도 우리끼리 서로 가르쳐주면서 배울 수 있는 교육 프로그램들도 만들고요. 그리고 열정적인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커뮤니티를 이루고 그 커뮤니티가 다시 발전을 해서 AI 개발자를 키우는 AI 학교 아이펠이라는 것도 설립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커뮤니티 기반의 성장형 교육을 하는 교육기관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저희 역시도 그 이미 자기 주도적이고 열정적인 5%에 맞는 교육 방식을 가지고 있는 기관이라는 한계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저는 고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떻게 이런 좋은 대안학교들이 의지가 나약한 인간에게도 이 방식으로 교육을 할 수 있을 것인가? 그래서 그 방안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구체적으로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